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이엔플러스 다들 매수 준비하고 계시죠? 여러분들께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오늘 정말 중요한데, 제가 이엔플러스 정말 예전부터 말씀을 좀 드렸지만 3,800원 아래는 정말 콘크리트 가격입니다. 그러면 이 지금 3,270원 아래에서부터는 당연히 매수가 준비가 되어야 되는 건데, 이거를 여러분들 오늘 낱낱하게 파헤쳐 볼 테니까요. 지금 추가 매수해야 될 사람들도 계실 거고요. 그 다음에 많이 물려 계신 분도 계실 겁니다. 이때부터 지금 왜 준비를 해야 되는지 오늘 정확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이엔플러스 말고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잡아가고 있죠. 저와 같이 함께하고 계신 분들 보시면요. 이렇게 우리 같이 G2파워 그리고 포스코 DX 오늘 제가 2월 2일 오늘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그러면서 보세요. 우리 포스코 DX 0.33% 그리고 G2파워 1.212%로 여러분들 이만큼 타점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EM플러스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매수 준비하고 계시죠? 라고 하는 거. 그러면 시드를 모아야 되는 거고, 이 시드가 뭐다? 그렇죠. 우리 여러분들 다른 종목에서 모집하셔야겠죠. 매집하셔야겠죠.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 실질적인 계좌 회복을 하셔야 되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매매 타점들을 운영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보시면요. 제가 데이터 솔루션 뭐 본전의 전량을 매도했습니다. 우리 선익 시스템 3% 구간에서 매도했습니다. 어떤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과 투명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매도한 내역들, 뭐 손실 나는 것들 정확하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손실은 아주 짧게 마이너스 3% 구간에서 손실 덜어내고요. 수익은 이렇게 길게, 이렇게 엄청나게 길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보세요. 우리 LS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매매 내역 마크 조회를 해보면 이렇게 매수한 단가, 즉 타점이 진짜 중요하죠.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ATM기처럼 이렇게 빼면서 돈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엔플러스 여러분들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준비해야 되는 조건들을 오늘 말씀드리면서 이 소통방에서도 지속적으로 이제 언급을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나도 한번 다른 종목에서 시드 마련해보고 싶습니다. 다른 종목 어떻게 잡는지 알고 싶습니다. 타점 공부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노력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이렇게 010-6796-3392 저한테 타점 이 대표의 타점이라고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통방 참여 도와드릴 겁니다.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EM플러스의 분기보고서가 있고요. 분기보고서에 저처럼 주석을 다 뜯어본 사람은 없을 겁니다. 여기에 전환사채를 쳐보면 여러분들이 전환사채권의 내역들이 여기 좀 나옵니다. 이렇게 쭈르르 나오는데 중요한 건요. 여기 보시면은 우리 한국채권투자운용에 여러분들 매수한 거, 전환사채를 발행했던 거, JY투자조합 발행했던 거, EV벨로먼트 발행했던 거, 그 다음에 삼다감귤농합, 초록원, 테라이스, 이거 뭐예요 다?
이거 뭐죠? 그렇죠. 바로 임권일 전 대주주가 실제 차입하면서 실제 돈 빌려주면서 이엔플러스 대주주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좀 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요, 얘네들이 실제로 가져갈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삼다감귤종합, 초록원 농업법인, 테라이스, 얘네가 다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임권일 전 대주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임권일 전 대주주가 실제로 EM플러스에 돈을 투입하면서 얘가 가지고 가는 건 뭐야? 그렇죠. 주식이죠. 주식으로 바꿔갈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한 게 채권인데, 이 채권을 보세요. 전환가액이 3,870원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연복리 4%밖에 안 되고 액면 이자율은 2%밖에 안 됩니다. 지금 시중금리가 6%인 거 감안하면, 거기다가 JY투자조합 뭐예요? 최근에 바이오로직스 돈 없어가지고 빌린 거 아닙니까? 그쵸? 이것도 보세요. 전환사채 가격 보세요. 3,400원입니다. 그리고 가장 낮은 게 바로 한국채권투자운용인데, 한국채권투자운용이 정말 많은 돈을 집어넣으면서 실제로 가져간 게 뭐다? 2,900원, 약 3,000원, 3,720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보세요. 자, 3,000원과 2,770원, 이게 당연한 수순입니다. 거기다가 2,770원은 무려 보시게 되면 저점을 기록했던 곳이 있었던 곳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은 너무나도 당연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번 더 크게 상승이 나면서 이때 여러분들 193억 원이 터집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지금 2,800원 선 아래로 터지게 되면 신저가, 정말 사상 신저가에 또 들어갈 수 있겠고, 물론 여러분들 여기에 신저가가 더 있긴 합니다. 만 52주 신저가를 또다시 기록할 수 있다는 거. 그러면 그 전에 엄청난 지지라인 역할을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전환사채 잡는 애들이 생각해 보세요. 2,000원까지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렇죠. 무작정 보유하기에는 금리가 너무 낮다. 그러면 주가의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러면 뭐다? 이제 전환사채가 발행되고 1년 차가 될 때쯤부터는 전환사채가 나올 때 이미 주가는 올라가 있어야 된다. 그러면 2770원이 큰 저항대 역할을 다시 한번 지지대 역할을 하겠구나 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들 딱 치셔야 됩니다. 거기다가 잘 들으세요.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가장 화두가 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화두가 되고 있는 게 바로 뭘까요? 바로 당연히 금리입니다. 미국에서 지금 금리를 다시 한번 동결을 했고요. 우리 3월 달에도 동결을 합니다. 거의 3월 달에도 동결을 할 건데, 그러면 중요한 거는 이 다음에 어떻게 될 건데, 무려 올해 6월 달부터는 금리가 인하되기 시작합니다. 그게 무슨 뜻을 얘기하냐면 금리가 상승할 때 가장 취약한 자산이 뭡니까? 바로 자동차. 자동차 중에도 전기차, 고가기 때문에 전기차, 그리고 뭐 우리 BMW, 벤츠, 이런 고가 자동차, 이런 애들이 가장 취약하게 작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기차, 고가 자동차들이 금리가 이제 동결이 되고 떨어지기 시작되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겠다. 그러면 우리나라 2차 전지 관련주들, 그리고 2차 전지에서 니켈 관련주인 우리 이엔플러스, 거기다가 바닥을 지켜주고 있는 EM플러스는 뭐다? 이곳에서 다시 한번 쌍바닥 나올 땐 여러분들 여기서는 확신을 갖고 매수를 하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 안에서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 여기서도 또 중요한 건요. 주봉상 제가 이렇게 정말 많은 분석을 좀 해드렸는데 중요한 건 내려간 폭이 여러분 3분의 1 지점까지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60주봉선과의 엄청난 괴리가 발생이 됐어요. 60주봉선과 엄청난 괴리가 발생됐어요. 무슨 말이에요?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떨어지고요. 이렇게 내려가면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60주봉선과의 괴리가 발생되면 발생될수록 여러분들 주가는 힘차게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우리 언제예요? 2019년 5월 달에도 이렇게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매수 준비를 하시고, 그 다음에 매수 준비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 시드를 마련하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게끔 제가 이렇게 매수 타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다른 종목들로 지속적으로 차곡차곡 수익 쌓아 나가시다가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 EM플러스 자리에 왔을 때 정확하게 매수하시면서 계좌 극복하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매 타점 들어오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010-6796-3392 저한테 타점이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소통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가 내 계좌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항상 뭐 해드려요? 저는 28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좀 더 도움이 되는 히든 종목을 좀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서 이 히든 종목 책임감 가지고 영상 만들어 드리면서 여러분들 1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들 다 가져갈 수 있게 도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끝까지 집중해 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엑스게이트, LS 머티리얼즈, 포스코 DX 다음으로 우리 2월 달에 돈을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11월 달에 여러분들 히든 종목 엑스게이트 50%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그리고 히든 종목 12월 히든 종목입니다. LS 머티리얼즈 130% 정도의 수익 구간. 제가 공모주 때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상장하자마자 이렇게 세 번 나눠서 무조건 추가 매수 타점, 여러분들 물량 모아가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130% 여기서 보세요. 꼭지점에서 매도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12월 히든 종목 포스코 DX 우리 31% 정도 수익 구간 나오고 지금도 우리 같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투명하게 말씀드리고 방송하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 매수 타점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실제로 매수한 근거, 즉 진짜 같이 매수한 종목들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여러분들 12월 5일 9시에 우리 시초가에 5,350원에서 여러분들 매수를 진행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엑스게이트 시초가에 매수할 수 있었다. 그러면서 1차 매수 이후에 우리가 3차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전량 매도를 할 수 있었다. 자, 그리고 LS 머티리얼즈 여러분들 제가 공모가 첫날에 물량 매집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세 번의 매수 기회가 있었고 세 번 매수하고, 자, 1차 매도, 2차 매도, 3차 매도, 4차 매도 꼭지점에서 매도하면서 우리 130% 정도의 수익 구간 나올 수 있었다. 자, 그리고 포스코 DX입니다. 포스코 DX도 여러분들 상승하자마자 잡아가면서 두 번의 매수, 그 다음에 1차 매수, 2차 매수하고 어느 정도 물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거기다가 저는 항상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자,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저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따라서 요즘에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투명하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2월 달에 올라갈 수 있는 2월 히든 종목은 뭐냐? 바로 금리 하락 기간에 여러분들 든든한 매출 상승과 더불어 금리 하락 기간은 뭐죠? 네, 수급이 쏠리는 종목입니다. 추가적으로 AI와 양자암호통신의 교집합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초전도체 전후로 여러분들 양자가 먼저 떴습니다. 양자 AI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이 종목, 여러분들 집중해야 되는 또 이유는 바로 유통 물량 41.6%로 큰 손의 드리블이 확실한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저점에 매집봉이 나오면서 외국인들과 기관이 집중 매수, 연속 매수를 포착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종목이냐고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폭등전 매집봉들이 수차례 뜨고 있습니다. 거기에 7월에 2차 히든 종목 뭐였어요? 신성 델타테크와 똑같은 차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 연속 순매수가 정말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관이 집중 매수를 하면서 재무 건전성을 이미 확보하고 있는 이 기업입니다. 자, 따라서 2월 달에 올라갈 수 있는 이 히든 종목 나도 받고 싶어요. 우리 엑스게이트, LS 머티리얼즈, 포스코 DX, AD 테크놀로지 다음으로 2월 히든 종목 여러분들 50% 정도 이상 수익 구간 나올 수 있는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신다고요? 맞습니다. 이렇게 제 번호 010-6796-3392 문자로 기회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이런 유튜버들 정말 많지만 그 사람들이 그냥 말 그대로 유튜버지 다 자격증 있는 전문가는 아니라는 사실 여러분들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너도 나도 나 수익 났어, 주식시장 수익 나고 있어 라고 하는 말들 많이 들리시죠? 그런데 나는 왜 돈을 못 벌까? 정말 많이 힘드시죠? 이럴 때일수록 확실한 이런 종목들 잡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다시 한번 이 종목 어떻게 된다고요? 맞습니다. 이 번호 010-6796-3392 문자로 기회, 기회라고 저한테 문자 딱 한 통 남겨주시면 이 히든 종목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